아, 우리가 로마서 일 장부터 어, 십일 장까지의 말씀은 어, 오직 그 구원에 관한 그 A to Z입니다. 구원에 관한 모든 것을 말하고 있죠. 즉 구원이 무엇인지, 어떻게 우리 인간이, 죄인이 구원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모든 그 질문에 답을 하고 있는 것이 로마서 일 장에서 십일 장입니다. 잠시 한번 보면 왜 하나님은 창조하신 인간들에게 진노하시고 심판하실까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죠. 창조주 하나님께 불순종한 아담과 또 하나님을 무시한 인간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바로 인간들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러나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그 죄인된 인간이 어떻게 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을지를 알려주십니다. 바로 죄인이 의인이 되는 길이죠. 즉 아담을 통하여 사망이 우리에게 임했으나 제이의 아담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는 영원한 생명이 임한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 믿는 자를 해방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구원은 인간의 어떤 이런 선한 행위로 인하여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구원받는 것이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선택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죠. 반면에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은요, 그것은 바로 그들 스스로 복음을 끝까지 거부한 그들의 고집스러운 잘못된 선택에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항상 남은 자를 남기신다 그랬죠. 남은 자를 남기셔서 그들이 복음, 즉 구원의 씨앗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핍박이 있고 고난이 극심한 곳에서도 끝까지 인내하고 그 믿음을 지킨 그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가 계속해서 흐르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일 장부터 시작된 구원에 관한 말씀은 오늘 십일 장에서 십일 장을 끝으로 다 마무리가 됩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이제 구원받은 백성들이, 지금까지 구원에 대해서 다 설명했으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경건하고 또 거룩한 삶의 모습을 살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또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을 구원에 관한 이 마지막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께서 스스로 강한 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강한 자를 꺾어버리시고 약한 자를 세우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게 하심을 말하고 있는데요. 바로 구원의 역사의 그 마지막 단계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무엇인지에 대하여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스로 강한 자들, 스스로 강한 자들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그죠? Jewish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를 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reject 했던, 거부했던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절대로 잘못될 수가 없다고 믿는 유대인들이 어떻게 해요? 바로 하나님의 그 버리심을 당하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이 사실을 쉽게 이해가 되도록 그 나무의 접붙임을 이용하여서 설명을 하죠. 자, verse seventeen, 우리 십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장 십칠 절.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가 되었은즉 그랬습니다. 자, 그들은 스스로 선택받은 민족이라 믿고 그리스도를 거부하죠. 그래서 마치 이것은 나무에서 이렇게 꺾여버림을 당한 이 나뭇가지의 인생이 존재가 돼버리죠. 그 반면에 그 잘려나간 그 자리에 바로 돌 감람나무인 그 Gentile, 이방인들이 그 자리에 이 접붙임을 받게 되어서 참 감람나무인 이스라엘 뿌리인 그 원나무의 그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의 방법이라죠. 그래서 이 세상, 이제 이 세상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이 누가 되는 겁니까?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지만 이스라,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거죠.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So how many father we have? How many father we have? One? Two, right? 예, 육적인 하나님과 영적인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의 privilege, 특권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중에 누구라도 자신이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그것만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인정하지 않는 자는 절대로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선택받은 유대인의 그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버림을 받고 버림받은 존재였던 우리 이방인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앉게 되는 아주 이 신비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이 놀랍고 신비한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두 가지 내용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첫 번째는 접붙임을 받아서, 접붙임을 받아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우리 이방인들이 어떻게 스스로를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자, 십팔 절을 읽어봅시다. The Bible verse is on the screen.
오케이? 자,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자, verse nineteen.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자, 여러분, 나를 구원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이유, 이유는 내가 어떤 구원받을 자격이 있거나 아니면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너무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뭐예요? Totally, 그죠? Fully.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나 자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verse twenty, 이십 절을 읽어봅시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그러므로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들이, 그 Jewish들이 꺾인 것은 뭐예요? 그들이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고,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접붙임을 받은 것은 뭐예요? 우리가 그 예수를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거기에 대하여 절대로 우리가 교만하지 말고 오히려 어떻게 하라고요? 두려운 마음을 가지라고 합니다. 왜 우리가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하죠? 자, verse twenty-one, 이십일 절을 봅시다. 하나님이 <clears throat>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자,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겸손하지 못하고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욱더 높이게 될 때 우리도 꺾어짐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서 있는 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 것을 조심하라라고 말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유를 봅시다. 두 번째 이유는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재밌는 표현인데요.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진짜 의도가 뭐예요? 바로 버림을 당한 이스라엘로 하여금 마음에 시기하게 하심이라는 거죠. 일명 질투심을 유발을 뭐 한다는 것이겠죠. 버림받은 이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구원 얻음과 그들이 하나님의 이런 풍성한 은혜와 그 복을 누리는 것을 보고 그제야 그들도 비록 시기함으로 인하여서라도 그들이 예수 앞에 나오고 예수를 믿게 하여 구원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바울은 이것이 구체적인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다른 verse를 통하여서 또 설명합니다. 자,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자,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계획을 보면서 아, 하나님 좀 미안하시다. <laughs> 하나님 좀 짓궂으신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정말 여기서 발견해야 되는 것은 뭐예요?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입니다.
비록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꺾임을 당했지만 선택한 백성을 결국에는 품에 다 안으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발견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구절에서 절대로 우리가 혼돈하지 말아야 할 중요한 구절, 내용이 하나 있는데요. 자, verse twenty-six 보니까 이십육 절에 보니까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All Israel will be saved라는 구절을 보고 우리가 자칫 혼돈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구절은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 모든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 이 사람들은 누굽니까? 바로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남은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즉, 구원하시려고 선택을 받은 자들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마지막 날에 무조건적으로 그냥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다 선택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들 가운데서도 끝까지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자들은 어떻게 돼요? 멸망당하는 것이에요. 결국 이 사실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유대인이든지 아니면 뭐 이방인이든지 여기에 대해서는 차별이 없다는 것을 확신시켜 주시는 구절이죠. 자, 이십구 절 한번 볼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There is no mistake in God's salvation. There is no favoritism, favoritism. 그죠? 차별도 없고요. 네, 후회하심도 없다는 거예요. 그 정확하다는 것이겠죠? Everything is perfect. 이 말씀을 보니 하나님은 참으로 공평하신 분이시라는 것이 증명이 되고 있죠. 자, 유진 피터슨의 그 메시지 성경을 보면 재밌게 이 내용을 설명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처음에는 이스라엘 외에는 모두가 하나님께 바깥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바깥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렸고 이제 이방인에게 문이 열렸습니다. 이제 그들이 하나님께 바깥 사람이 되었습니다. 입장이 바뀐 거죠. 그러나 여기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통해 열린 것으로 인해 그들에게도 다시 그 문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게 한 번씩 바깥에 처해보는 경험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분께서 친히 문을 여시고 우리를 다시 구원으로 받아들이시기 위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순서라는 거죠. This is the, the order of God's salvation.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깊게 깊게 깨달았던 바울이 갑자기 뭘 합니까? 자, 우리가 오늘 읽었던 verse thirty-three through thirty-six에 보니까 갑자기 바울이 찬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찬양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자, 여러분, 우리는 주로 언제 찬양합니까? 우리는 주로 Sunday에 교회 와서 예배 시간에 찬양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찬양은 예배 때에만 하는 겁니까? 자, 시편 한번 볼게요. 시편 백오십 편 일 절 읽어봅시다. 시작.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Next. 시편 백사십구 편 오 절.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자, 여러분 보니까 이 구절을 보니까 우리는 살아 숨쉬는 동안 끊임없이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찬양하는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요. 몰랐죠? 자, 백오십 편 칠 절 보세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Can we read in English? 시작. Let every breath that has, let everything that has breath praise the Lord. 아멘. 호흡이 있는 자마다, 이 말은 호흡이 있는 동안 뭐예요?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자, 시편 백오십 편 이 절 보세요. 시작. 그의 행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 그죠? 그 일들을 어떨 때는 다 알지 못해요. 그죠? 다 알지 못하는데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바울도 그랬잖아요. 바울도 내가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분별하거나 다 헤아리지 못한다고 너무너무 답답해하고 힘들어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깊도다 하나님이, 그죠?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행하시는 모든 의도를 다 이해하고 그 길을 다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성품을 논리적으로 다 우리가 설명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무한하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왜? 우리, 우리 생각으로 다 이해되는 하나님이시니까 유한하신 하나님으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와 같은 이런 유한한 인생이나 이런 creation들에게 찬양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와 같은 사람이나 이런 creation들에게 찬양한다면 바로 그것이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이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만 찬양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것이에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무능하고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요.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내가 영원히 붙들고 의지해야 할 분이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고 그것을 느낄 때 뭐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 다윗은 Let everything that has praise the Lord. Let everything that the breath 맞나요? <laughs> 왜 다윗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찬양할지어다라고 말했을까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살고 죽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아주 간단한 이해를. 아침에 일어났는데 우리가 호흡하지 못하면 죽는 거잖아요. 반대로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아픈 상황에 있더라도 호흡만 계속하면 죽지 않는 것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우리를 숨쉬게 만드는 것, 이것을 주관하는 것이 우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숨쉬는 것까지 주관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그것을 인정해 버릴 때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뭐 할 수 있어요? Good morning 하기 전에 Thank you, Lord. 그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잠자리 들기, 들기 전에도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몸이 아픈 중에도 숨을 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찬양은 절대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찬양은 그냥 우리가 노래로만 부르는 것이 찬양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의 confession을 통해서 찬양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글을 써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있고요. 그림을 그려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있습니다. 악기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 춤을 추면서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자, 제 말이 아니고 시편 봅시다. 시편 백오십 편 삼 절에서 육 절 읽어봅시다. 시작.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아멘. 그죠? 여러분, 성도가, 우리 크리스찬들이 천국에 가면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크리스찬들이 천국에 가면 하루 종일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에요. 자, 이 말은 우리가 이렇게 주일날 하나님 앞에 노래하듯이 온종일 하나님께 노래만 부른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럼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죠? 사절만 부르도 힘든데 하루 종일 노래만 부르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가 천국에서 살면서 무슨 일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께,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천국에 가면 더 이상 우리는 죄 짓는 이런 마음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생이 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입만 열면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 이런 찬양밖에 할 것이 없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지금 살아가면서 만약 우리 어떤 아픈 순간이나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불평하거나 원망하기보다 오히려 우리 입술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내가 아파도 하나님 앞에 영광, 스트레스 받아도 하나님 앞에 영광, 그죠? 이런 하나님께 영광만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천국에 가지 않더라도 지금 이 세상에서 바로 미리 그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아멘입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하는 그런 궁극적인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 눈으로 경험하고 눈으로 보고 경험하는 모든 것을 이 주신 것 때문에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카운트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둘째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때문에 찬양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뭘 해야 돼요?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Why? 이유가 뭐죠? 자, 삼십육 절로 갑니다. 삼십육 절 시작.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 다 이 로마서 십일 장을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지금. 자, 여러분 욥기를 한번 보세요. 자, 욥기를 보면 마귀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말하죠. 자, 욥이 저렇게 믿음이 좋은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다시 가져가 버리고 그가 잃어버린다면 분명히 욥도 하나님을 욕하고 떠날 걸요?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마귀에게 어 그래? 그러면 욥을 한번 시험해 보라고 허락합니다. 그랬더니 마귀가 아주 막 단번에 욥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그냥 싹 다 빼앗아 가버리죠. 그런데 마귀가 기대했던 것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 욥으로부터 이런 소리를 듣습니다. 일 장 이십일 절 봅시다. 욥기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그 다음 뭐예요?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그쵸? 자, 실패한 마귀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욥의 소식을 듣고 위로하려고 찾아온 그 세 친구들을 통해서 또다시 교묘하게 욥을 시험을 하죠. 자, 친구들은 욥이 당한 고난이 욥의 그 죄 때문에 또 욥이 불경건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고 막 이렇게 대답을 하죠. 자, 이때 이들에게 요, 욥이 친구들에게 했던 말을 한번 보세요. 구 장 삼 절 시작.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천 마디에 한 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 다음 구절 보세요. 구 장 십이 절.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여러분, 이것은 철저하게 it's up to the God's authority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주권에 있다는 것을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욥이. 여러분, 하나님은 이 온 우주의 주인이시죠? 믿습니까? 아멘. 그분에게는 어떠한 부족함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그 어떤 일도 막을 수 있는 존재가 이 세상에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정말 다 몰라도 한 가지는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라는 거죠. 절대로 악한 일을 계획하거나 악한 일을 우리에게 만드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절대로 하나님을 의심해서는 안 되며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입술을 열어 찬양하지 않는 것이 너무나도 교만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의인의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정말 all day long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며 찬양 드릴 수 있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